안녕하세요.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저는 아주 어려운 쌍꺼풀 재수술 케이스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이번 케이스는요, 이렇게 두꺼운 쌍꺼풀입니다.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? 특히 앞쪽 두꺼운 거는 상당히 노하우가 필요한데요. 먼저 수술 사례를 보시면 이렇게 균형을 맞춰서 교정을 하였습니다. 중요한 거는요, 가운데 부분이 두꺼운 거는 얇게 고칠 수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앞부분입니다. 이렇게 outfold로 두껍게 빠지게 되면 이거는 원래 못 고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만큼 노하우가 필요한데요. 왜냐하면 절개선을 그으면 이 선은 그대로 남기 때문입니다. 가운데 부분은요, 눈이 더 떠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얇게 교정이 가능한데 가장 중요한 게 앞쪽입니다. 이 앞쪽을 교정하는 거는요, 역발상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이 절개선을 가운데 만들어도 두 줄이 가기 때문에 내안각 자체를 외측으로 이동시켜서 이렇게 in-out fold 정도로 얇게 교정을 하면 전체적으로 균형이 맞는, 앞에는 얇고 중간 바깥쪽은 살짝 넓어지는 그런 정상적인 쌍꺼풀로 교정이 가능합니다.